할렐루야. 오늘은 하나님의 말씀 창세기 39장을 같이 보겠습니다. 창세기 39장 우리 2절과 3절을 보시고 또 우리 9절을 보시겠습니다. 총 3절을 보겠습니다. 2절, 3절, 9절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그가 형통한 자가 되어 그의 주인 애굽 사람의 집에 있으니 그의 주인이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하심을 보며 또 여호와께서 그의 범사에 형통하게 하심을 보았더라. 9절입니다. 이 집에는 나보다 큰 이가 없으며 주인이 아무것도 내게 금하지 아니하였어도 금한 것은 당신뿐이니 당신은 그의 아내임이라. 그런즉 내가 어찌 이 큰 악을 행하여 하나님께 죄를 지으리까. 아멘. 지난 시간을 통해서 우리가 이제 요셉이라라고 하는 인물이 형제들에게 미디안 상인들에게 이렇게 팔리는 그 모습들을 이렇게 보게 됩니다. 그러다가 갑자기 38장을 통해서 유다와 다말 사건이 왜 등장했는지 어제 말씀을 같이 나누었고, 그리고 이제 37장과 39장을 이어주는 요셉의 사건이 연속적으로 등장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37장과 38장을 유심히 보셨는지 모르겠지만 이 37장과 38장, 또 이제 36장은 에서의 족보가 이렇게 등장을 하는데요. 36장, 37장, 38장 이렇게 이르는 동안에 하나님이라라고 하는 단어를 여러분 유심히 찾아보셨습니까? 여호와라라고 하는 단어를 유심히 찾아보셨습니까? 38장에는 여호와께 내가 득죄한 그 오난이 하나님께 범죄하여 죽었다라고 했을 때 그때 여호와라고 하는 단어가 이렇게 등장합니다. 그리고 36장, 37장, 38장에 하나님과 여호와, 즉 하나님을 지칭하는 말씀의 단어들이 삭제되어 있음을, 없음을 이렇게 보게 됩니다. 그러면서 제 마음은 이렇게 답답합니다. 36장이나 37장이나 38장을 이렇게 보면서 오난이 죄를 범했습니다. 또 엘이 하나님 앞에 죄를 범했습니다. 하나님의 역사가 없고 하나님이 안 계신 것처럼 36장부터 38장까지 흐르는 그 말씀들을 볼 때에 제 마음은 이렇게 뭐가 모르게 이렇게 답답한 마음이 있습니다. 그런데 39장을 딱 읽으면서 제 눈에 광명이 비치는 것처럼 보여지는 단어는 39장 2절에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라고 하는 이 말씀이었습니다.
요셉은 형제들에게 팔려나갔고 또 미디안 상인들에게 또 애굽의 노예로 종으로 이제 팔려왔지만 36장, 37장, 38장에 드러나지 않았었던 잠재되어 있었던 하나님의 역사가 표면적으로 이렇게 드러납니다. 표면적으로 다시 한번 읽습니다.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라고 말씀하십니다. 근데 이 함께 하실 때의 요셉의 상황들을 보면 어떻습니까? 형제들에게 팔렸습니다. 저 같으면 팔려오는 그 상황 얼마나 억울하고 분노하며 이 형제들을 향한 이 분노와 어떤 살인도 일으킬 만한 그런 감정들이 저들이 나를 팔았다. 저들이 나를 팔아넘겼다. 사랑하는 아버지를 다시 볼 수가 없다. 이제 아버지와 함께 살 수 있는 모든 공간과 시간들에 대한 자유를 다 빼앗겨버린 요셉을 생각해 볼 때에 이 말씀은 참으로 적절하지 않다. 하나님이 보이시지 아니한다면, 하나님을 경험할 수 없다 한다면 이것은 요셉에게는 너무나 가혹한 시련의 시간들이었는데 그런 시간들 가운데 있는 그 중간에 하나님이 말씀하십니다. 36장 에서족보를 통해서도 가만히 계셨습니다. 37장 하나님께서 요셉의 꿈을 보여주셨다라고 할 때 하나님이라고 하는 단어나 여호와라고 하는 단어는 등장하지 않습니다. 38장에도 유다와 다말의 사건들을 이렇게 통해서 볼 때에도, 그런데 이 2절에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노예로 팔려왔고 형제들에게 정말 원한을 가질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고 이제는 자기를 사랑하는 부모를 만날 수도 없는 상황들 그 가운데 있었을 때 주님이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이 안 계신 것 같거든요. 하나님이 부재하신 것 같고 하나님이 나와 동행하지 않는 것처럼 보일 때에 하나님은 오히려 표면적으로 이렇게 드러내시면서 말씀하십니다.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하나님은 함께 하시는구나. 이것이 우리 신앙생활의 가장 큰 기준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내 눈에 보이지 않고 또 내 삶의 모양들을 보면 팔려나갔고 억울하고 노예고 그런 상황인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너와 함께하고 있다. 나는 요셉과 함께하고 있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함께 한다라고 하는 그 말씀만으로도 참 놀라운 상황에서, 놀라운 상황 가운데, 이해가 되어지지 않는 상황 가운데 하나님이 요셉과 함께 한다라고 말씀을 하시는데, 거기에다가 더 부연하면서 설명하시는 말씀이 뭐냐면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그가 형통한 자가 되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 사람이 형통한가? 요셉이라고 하는 이 인물이 여러분 눈에는 형통해 보이십니까? 노예로 팔려온 이 사람이 형통해 보이십니까? 그래서 우리가 신앙생활 할 때는 항상 영적인 안목을 가지고 그 하나님의 마음, 하나님의 섭리, 하나님의 경륜 가운데서 모든 상황들을 보지 아니하면 진짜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데도 불구하고 나는 하나님이 안 계신 것 같아. 나는 하나님이 나를 도와주시지 않는 것 같아. 하나님 어디 계시느냐고 불평불만할 때가 얼마나 많이 있는지. 요셉도 그리 했는지는 모르겠지만 이 요셉의 신앙들을 유심히 잘 살펴보면 이의 신앙은 노예로 팔려나가면서 종으로 그렇게 팔려나가는 그 순간부터 이의 믿음이 더욱더 하나님을 붙드는 신앙이었어요. 하나님 안 계시다. 하나님 없다. 하나님이 어디 계시느냐라고 불평불만하는 그런 신앙이 아니라 오히려 팔려나갔는데 아버지가 주어졌었던 그 채색 옷을 다 입을 수 없고 염소 피에 물들여져서 아버지는 그 채색 옷을 보가면서 대성통곡을 했었던 그 모양이라 이 말이죠. 그러면서 아까 우리가 9절에도 한번 봤지만 9절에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후반부에 보면 그런즉 내가 어찌 이 큰 악을 행하여 하나님께 죄를 지으리까, 이런 말씀이에요. 지금 무슨 상황이냐면 보디발의 아내가 이 자꾸 요셉의 용모가 6절 후반부에 이런 말씀하십니다. 요셉은 용모가 빼어나고 아름다웠더라. 요셉이 얼마나 아름다웠는지, 얼마나 용모가 빼어났던지 이 보디발의 아내는 이 요셉을 볼 때마다 계속 동침하자고 그래요. 계속 나랑 같이 자자. 그래서 계속 요구를 하는데 요셉은 거절을 합니다. 그런데 그 거절을 한다라고 했을 때 39장 8절에 요셉이 거절하여 이렇게 해요. 여러분, 형통한 자에게, 하나님과 함께하는 자에게 형통하다, 함께한다 그러면 유혹이 없나, 고난이 없나, 미혹이 없나, 그것이 아님을 철저하게 성경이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크리스찬이 예수 믿으면, 하나님을 믿으면, 그리고 잘 섬기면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형통하다고 그랬잖아요. 형통한데도 불구하고 형통한 그리스도인, 형통한 크리스찬에게 오늘도 미혹과 유혹이 계속 달라붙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그때 하나님과 함께하는 자는, 그 형통한 자는 어떻게 할 수 있냐면 8절에 요셉이 거절한다고 그래요. 거절할 수 있는 능력이 있어요. 죄가 형통한 자에게, 하나님과 함께하는 자에게 접근할 때에 이것을 잘라낸다는 것입니다. 이 끈과 끈을 연결하고 하는 이 끈을 칼로 확 잘라내버리는 것이 거절인 것이에요. 그래서 이것이 다시 붙을 수 없도록 하는 것이 거절입니다. 죄가 어떻게 들어왔습니까? 뱀의 유혹, 하와를 통해서 왔었던 그 유혹, 하나님의 말씀을 변절시켜가며 변개시켜가며 접근했었던 아담을 향한 그 죄의 접근성을 아담은 그 접근하려고 했었던 사단, 뱀, 하와의 그 접근을 거절하지 못했어요. 끊어내지 못했어요. 그런데 하나님과 함께하는 자, 형통한 자는 어떻게 되었느냐? 그것들을 거절하더라는 것입니다. 계속 죄의 욕구가 우리를 향해서 접근하려 할 때에 그것을 끊어낼 만한 능력이 있어야 되냐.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자는 죄를 거절할 수 있어야 됩니다. 두 번째는 무엇이냐면 우리 한번 말씀을 보실 때 10절을 보시겠습니다. 10절 시작. 여인이 날마다 요셉에게 청하였으나 요셉이 듣지 아니하여 동침하지 아니할 뿐더러 함께 있지도 아니하니라. 아멘. 여인이 뭐라고 말합니까? 날마다 하는 것입니다. 날마다. 한두 번 하면 어떻게 뭘 피해 보겠는데 날마다 그래요. 그런데 날마다라고 하는 날마다 접근하는 것이 나보다 어떤 권세나 능력이 나보다 밑에 있는 하위의 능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라면 강하게 말을 하여 명령하여 그것을 제껴낼 수 있습니다. 그런데 보디발의 아내는 자기 주인의 아내예요. 매일 봐야 돼요. 매일 볼 수밖에 없어요. 그의 말에 복종해야 되고 순종해야 돼요. 그가 하는 말에 철저하게 따라줘야 돼요. 그런 그 여인을 요셉은 도망갈 수도 없어요. 왜? 그 집안의 노예로 종으로서 팔려왔기 때문에 또 어떻게 그것을 어떻게 할 방법이 없다 이 말이에요. 그때에 요셉은 어떻게 했습니까? 듣지 아니하였다는 거예요. 그 여인이 하는 날마다 청하는 그 말, 그 말을 듣지 아니하였다. 그 말은 무슨 말이에요? 귀로 안 들었다는 것입니까? 날마다 귀로 듣는 것이죠. 동침해달라고 계속 듣는 거죠. 그런데 그것을 듣지 아니하였다라고 하는 말은 이 마음에 담지 않았다는 거예요. 이 마음에. 여러분 크리스찬이지만 이 욕심이 왜 없습니까? 정욕이 왜 없습니까? 세상 사람들이 더럽고 추한 방법으로 어떤 이익을 얻게 하려고 하고 정욕적이고 이 정말 그것들에 접근을 하면 지금은 막 차단하고 지금은 안 된다고 그러고 이거는 내려놓고 난다라고 하지만 뒤돌아서서는 그러한 것들을 마음에 품고 생각하고 아 그렇게 했어야 되는데 그렇게 했으면 내 삶이 폈을 때 하는 그런 모양들이 우리 안에 있다 이 말이에요.
근데 요셉은 뭐 했습니까? 듣지 않았다는 거예요. 듣지 않았다는 거는 귀로 안 들었다는 말이 아니라 그러한 모든 동침하려고 하는 욕구와 그의 갈망들을 이 안에 품지 않았다는 거예요. 이 안에 이것을 자리하지 못하도록 그렇게 만들었다는 것이고, 세 번째는 무엇이냐면 동침하지 아니할 뿐더러 함께 있지도 아니하니라, 이런 말씀하십니다. 죄와 벨리알과 그리스도는 조화가 되어지지 않는다. 함께 할 수 없다라고 말을 했습니다. 하나님을 섬기는 것과 세상 신을 섬기는 것, 물질을 섬기는 것, 이것은 함께 할 수 있는 것이 아니에요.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이 함께하는 자에게 나타나는 능력이 무엇이냐? 세 가지라는 거예요. 거절할 수 있는, 단칼에 끊어낼 수 있는, 절제할 수 있는, 스스로를 관리하고 사랑할 수 있는 그러한 능력이 바로 하나님과 함께하는 자들에게 나타나고, 두 번째는 듣지 아니한다는 거예요. 세상의 교훈들이나 거짓 가르침들, 세상의 가치관들이 얼마나 우리 안에 옵니까? 세상이 이렇게 살아야 잘 살고, 이렇게 살아야 네 삶의 미래를 준비할 수 있고 하는 그런 세상의 가치관들이, 교훈들이 자꾸 밀려올 때 그러한 것들을 내 마음의 심령 가운데 두지 않아. 어떤 자들이? 하나님과 함께하는 자들이. 세 번째는 무엇이라고요? 죄와 함께하지 않아요. 세상 정욕적이고 악을 행하고 그렇게 세상을 향하여 달려나갈 수 있는 자들과도 함께하지 않아요. 아무리 친하고 아무리 나를 인정해주고 나에게 무엇인가 유익을 주는 사람이라 할지라도 그런 자들이 정말 죄로 악으로 나를 덮어 씌우려 할 때에 그들과 함께하지 않는다 이 말이에요. 그것이 하나님과 함께 하는 자들의 특징인 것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면서 보이는 것으로 또 보이지 않는 것으로 항상 우리가 접하면서 살아가고 있는데, 요셉의 삶을 통해서 다시 한번 점검해야 되는 것은 이 보디발의 아내의 집에서 이가 강간을 하려 했다라고 하는 것을 결국은 누명을 썼을 때에 이 그런 종들, 다른 종들이 얼마나 많이 있겠어요. 그러면서 이 종 주제에, 노예 주제에 주인의 아내를 겁탈하려고 했을 것이다 라고 하는 많은 사람들의 질타와 정죄와 판단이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는 항상 기준이 어디였냐면 9절에도 읽었지만 내가 어찌 이 큰 악을 행하여 하나님께 죄를 지으리까, 이렇게 말을 해요.
이 겉 표면적으로 보면 누구에게 죄를 범했다라고 말을 해야 됩니까? 그 아내의 주인이었었던, 즉 요셉의 주인이었었던 보디발에게 내가 죄를 범할 수가 없습니다, 이렇게 표현을 해야 되는데 요셉은 그렇게 표현하지 않아요. 하나님께 죄를 지을 수 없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이 신앙이 어떻게 되어질까 참 너무 궁금한 거죠. 너무 노예로 팔리고 억울하게 팔리고 이와서 힘들게 채색 옷을 입었다라고 하는, 요셉이 채색 옷을 입었다라고 하는 말은 그 당시에 고대 사회에서는 이 목동 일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일을 하는 자들은 이 반팔 정도의 옷을 입게 만들어서 그것들을 일을 잘 할 수 있도록 하는 거예요. 그런데 채색 옷을 입히는 자는 이 소매가 여기까지 손목까지 오는 옷을 입혀요. 그래서 일하지 않게 하는 거죠. 그래서 옷에다가 물을 들이고 그것을 예쁘게 옷을 입히는 것. 근데 일을 하지 않도록, 즉 그가 상속자요 후계자요, 그러한 뜻을 가지고 있어요. 근데 이 채색 옷이 다 빨개 벗겨지고 그 양의 피가 있어서 갈기갈기 찢겨졌어요. 그렇게 사랑을 받았었던 자기의 삶이 철저하게 찢김당했어요. 이제는 그 가나안 헤브론 땅에서 자기가 의지할 수 있었던 아버지도 있었단 말이에요. 아버지의 권위 안에 보호받을 수 있었다 이 말이에요. 그러나 이제는 자기가 보호받을 수 있는 상황이 아니라 이 말이에요. 아버지께 보호받을 수 없어요. 언어도 애굽 땅에 왔기 때문에 언어도 할 줄가 몰라요. 여러분, 언어를 못한다라고 하는 것이 얼마나 힘든 것인지 아십니까? 온갖 수모를 당해야 됩니다. 온갖 불이익을 당해야 됩니다. 그런 언어를 할 수가 없어요. 문화적으로도 다른 문화 가운데 있어요. 뭐 어떤 말을 해도 잘 되어지지 않고 나를 보호해 줄 수도 없는 그런 환경들 가운데 있었다 이 말이에요. 그런데 그 환경 가운데서 요셉이 생각하는 것은 단 한 가지예요. 하나님께 죄를 짓지 않을 것이다. 즉 요셉의 삶은 하나님 앞에서 영적 생활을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그래서 보여지는 그 보디발이나 아니면 보디발의 아내나 환경에 주목하는 것이 아니라 요셉의 영안이 열려서 나는 하나님 앞에서 살 것이다. 그래서 놀라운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억울한 일이 생겨보세요. 교회에서 뭐가 실수해서 성도들에게 피해를 끼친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그러면 대번 욕할 것입니다. 교회 오기 위해서, 교회 와서 기도하고 철야하고 예배드리기 위해서 막 교회를 왔는데 교회에다가 사고가 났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이 안에 내가 하나님 때문에 내가 교회 가고 하나님 때문에 예배를 드리러 가고 하나님 때문에 기도하러 가는데 왜 하나님 안 지켜주시고 나 오는 길에 이렇게 사고가 나게 해주셨나고, 하나님은 보이지 않고 하나님께 감사가 나오지 않고 하나님 앞에 내가 어떻게 잘못 서 있는지는 그런 것은 보이지 않고 그저 하나님 불평불만하기 바쁘다 이 말이에요. 육적인 모양만, 육적인 육안만 그렇게 확장되어지고 그것이 발달되어 있으면 하나님은 보이지 않아요. 여러분, 보디발의 아내는 무엇을 봅니까? 요셉 안에 있는 하나님을 보지 않아요. 저는 이 보디발의 아내가 정말 일평생 살아가면서 가장 중한 기회를 이때 얻을 수 있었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보디발의 그 집안에 하나님을 믿는 신앙인, 복음을 전해줄 수 있는 하나님이 누구신지, 하나님은 어떠하신 분이신지 전해줄 수 있는 일생일대 그 여인이 살아가면서 가장 귀한 것을 얻을 수 있는 절호의 기회를 얻은 시간이라 이 말이에요. 그런데 그 시간에 가장 복음을 받아들이고 하나님이 누구인지 자기가 구원받을 수 있는 인생 중에 가장 중요한 시간에 그 보디발의 아내는 무엇만 봐요? 그 요셉의 육신만 본다 이 말이에요. 그 영혼 안에, 요셉의 영혼 안에 있는 하나님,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은 어떠하신 분이신지 그거는 보지 못하고, 요셉의 영혼은 보지 못하고, 요셉 안에 있는 하나님은 보지 못하고, 말씀은 보지 못하고, 그저 이 육신이 멀어버리니까 자기의 정욕을 위하여 요셉의 그 몸뚱아리만 본다 이 말이에요. 아, 멋있고 잘생겼고 외모가 수려한 그런 인생만 본다 이 말이에요. 이런 기회를 이 여자는 평생 주어진 그 기회를 단박에 날려버립니다. 육신만 보는 인생, 육신의 정욕만 생각하는 인생, 가장 좋은 기회를 날려버린다 이 말이에요. 육신의 정욕을 위해서, 자기 육신을 위해서, 자기 육신의 것을 위해서 하나님이 주시는 그 기회를 잃어버린 사람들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섭리하시고 역사하시려고 하는 그 시점에 하나님께 발견되지 못하는 인생이 얼마나 많은가. 아나니아와 삽비라가 성령으로 하나님께 발견돼서 성령 충만함으로 하나님 앞에 서원하고 하나님 앞에 드리기로 했었던 그 모든 것을 육신의 생각으로 인하여 하나님이 주신 그 기회, 상급을 쌓고 자기 영혼을 위해 살아갈 수 있는 그 기회를 단박에 날려버린다 이 말이에요. 사도 바울과 함께 사역을 했었던 동역자들은 세상을 사랑하여 다 세상으로 돌아가 버렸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주님이 주신 기회를 날려버리는 거죠. 에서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주신 그 장자권을 그는 가볍게 여김으로 인하여 하나님이 주신 그 기회를 단박에 날려버리는 것이죠.
모세를 통해서 주님께서 왜 화를 내셨습니까? 너 애굽 백성을 이끌어내라, 나의 백성을 이끌어내라, 나의 백성을 이끌어내라. 그러나 모세가 하는 말이 뭐예요? 나는 입이 뻣뻣합니다. 나는 뻣뻣합니다. 나는 말을 할 수가 없습니다. 나는 부족한 존재입니다. 내가 아론을 붙여줄 테니까 가라. 내가 너와 함께 할 것이다. 내가 너를 이끌어줄 것이다. 그래도 주님 부족합니다. 보낼 만한 자를 보내소서. 그때 주님이 어떻게 하세요? 화를 내려버리십니다. 화를 내버려요. 분노가 치밀었다 이 말이에요. 화가 났어요, 우리 하나님이. 내가 너하고 함께 하겠다고, 내가 너를 지켜주겠다고, 내가 너에게 동역자 아론도 붙여주겠다고, 내가 너와 함께 할 것이라고 계속 말을 했는데도 못한다고 안 한다고 계속 빼니까 하나님이 그때 화를 내버린단 말이에요. 노하셨다 그렇게 표현하고 있어요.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일생일대에 정말 가장 좋은 기회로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로 인도하실 때 우리는 하나님이 함께함에도 지금 함께하고 있어요. 형통하다라고 하는 의미가 뭐예요? 세상에서 좋은 집, 좋은 차, 내가 많은 것들을 누리는 것을 형통이라 말하지 않고 있지요. 여기서의 형통은 단 한 가지만 말을 해요. 형통한 자가 어떠한 자냐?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자. 형통이 뭐라고요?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자. 형통이 뭐라고요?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자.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자가 형통한 자인 것입니다. 그것이 애굽에 끌려가고 보디발의 집 앞에 있을 때도 여기서도 뭐라고 말을 하냐면 39장 23절을 같이 보시겠습니다. 39장 23절 시작. 간수장은 그의 손에 맡긴 것을 무엇이든지 살펴보지 아니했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여호와께서 그를 범사에 형통하게 하셨더라 말씀하시는 거예요. 39장의 시작이 하나님과 함께 하심으로 형통한 자다. 그리고 39장의 마지막이 무엇이냐? 함께 함으로 형통한 거다 이렇게 말을 해요. 감옥에 있다라고 할지라도, 보디발의 집에 있다라고 할지라도, 노예로 팔려와서 그 종살이를 한다 할지라도, 억울한 누명에 서서 감옥에 갇힌다라고 할지라도 성경은 하나님은 말씀하세요. 이 자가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자요, 이 자가 형통한 자라고 말을 하고 있어요. 형통을 어디서 찾을 것이냐? 오늘 나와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당신의 영혼은 형통한 자인 것입니다. 정말 세상을 이기고 세상의 모든 것들을 다 이기고 승리할 수 있는 형통함이 하나님과 함께하는 자들에게 있는 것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당신이 감옥에 있다 할지라도 억울한 누명에 있다 할지라도 오늘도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자가 되세요. 가정에 있든 학교에 있든 직장에 있든 교회에 있든 아니면 어떤 관계 가운데 있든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삶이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건 육적인 것에 관심 두지 마세요. 보디발의 아내처럼 육적인 안목에 빠져서 이 육적인 것들을 어떻게 하면 해결할까가 아니라 나는 하나님 앞에서 살 것이다.
이것이 이 당시에 요셉의 나이가 20대 중후반으로 보이는 거예요. 20대 중후반. 25살, 27살 정도 이렇게 본다 이 말이에요. 그 당시에 나이의 신앙을 가지고 있는 청년들을 이렇게 볼 때에 어떠한 누명을 써도 어떠한 억울한 일이 있어도 나는 하나님 앞에 살 것이다. 자기의 정욕을 해결하기 위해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나는 하나님 앞에서 죄를 범하지 아니할 것이다. 이렇게 하면서 살아가는 이 시대의 청년이 과연 얼마나 있을까? 청년뿐만이겠습니까? 오늘 30년, 40년 모태로부터 신앙했었던 모든 기성세대들의 신앙은 과연 어떠한지를 봐야 되는 것입니다. 육적인 안목이 아니라 오늘도 보이지 아니하지만 우리와 함께 계시는 하나님을 더욱더 집중하시고 관심 가져야 되는 것입니다. 어떠한 상황 가운데서도 하나님이 함께 하십니다. 형통한 자가 되십시오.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자가 형통한 자라고 분명히 성경은 말씀해 주셨습니다. 세상 형통이 아니라 여러분의 영혼이, 여러분의 영적인 삶이 형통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 오늘도 내 영혼을 형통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자요 형통한 자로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 함께 예수 외치고 기도하시겠습니다. 예수여, 오늘도 살아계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에게 형통한 자로 살아갈 수 있는 은혜를 베풀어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자요 하나님의 형통을 우리 안에 허락하여 주셨으니 세상 것을 벗어버리고 우리 하나님 앞에 의지할 수 있는 모든 것들을 다 내려놓고 이제 하나님만을 의지하며 오직 하나님 앞에 죄를 범하지 아니하고 세상을 이길 수 있도록 내가 하나님과 함께하는 영적 생활을 할 수 있도록 주의 성령으로 역사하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